안녕하세요. 영국차 타는 남자 한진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레인지로버 스포츠입니다. 삼 세대 레인지로버 스포츠는 디 삼백 다이나믹 에이치에스이, 피 삼백육십 다이나믹 에이치에스이, 오토바이오그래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총 네 가지 모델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등급으로 나누면 에이치에스이와 오토바이오그래피 모델로 나눠지며 옵션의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보시는 표와 같이 오토바이오그래피에 추가되는 옵션들이 있는데요. 먼저 이십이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 contrast roof, 에스브이 bespoke 전체 확장 가죽 업그레이드, 일 열 마사지 기능, 그리고 스웨이드 headlining에 twin blade sun visor, 십일 점 사 인치 rear 모니터, 트렁크 floor 파티션, 그리고 조명 처리된 플레이트 등 옵션이 추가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차량 컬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보실 차량은 피 삼백육십 오토바이오그래피 모델이며 후지 화이트 컬러 차량입니다. 브레이크 캘리퍼는 레드로 옵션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실내 시트 색상은 라이트 클라우드 색상입니다. 다음 보실 차량은 디 삼백 다이나믹 에이치에스이 등급의 카파시안 그레이 컬러 차량입니다. 카파시안 그레이는 프리미엄 컬러로 그레이 컬러에서 많이 선호하시는 컬러입니다. 휠은 이십이 인치 satin dark gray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 구매 문의 및 시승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전국 어디든 찾아뵙고서 시승 차량 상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영국차 타는 남자 한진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